안녕하세요. 쑥쑥 영어 에리카입니다. 오늘은 아주 특별한 시간으로 무료 강의와 유료 강의를 들으셨던 또는 듣고 계신 수강생들의 후기를 앞으로 수업을 혹시 듣게 되실 분들에게 참고가 될 수 있도록 인터뷰 형식으로 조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바로 인터뷰 내용으로 들어가 보실게요.
네, 안녕하세요.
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
어, 저는 양희찬이라고 합니다.
아, 네, 맞아요. 이 수업하시기 전에 영어 수준이 어떻게 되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어, 제가 그 중고등학교 때 영어 공부를 거의 안 했었가지고, 대학교 때도 따로 뭐 시간 들여서 한 적이 없어가지고, 그냥 진짜 A, B, C, D 정도에서 딱 멈춰 있는 상태였어요.
네.
문법이나 이런 건 아무것도 모르고.
아, 그러셨구나. 그러면은 그 지금 어느 정도 수업 그 영어가 가능하신지 좀 설명이 가능하신가요?
어, 지금은 그래도 처음엔 진짜 A, B, C, D 딱 그 정도만 알고, 뭐 단어도 그냥, 그냥 아는 단어만 몇 개 아는 수준이었는데, 지금 수업하면서 문법, 뭐, 기본적인 문법 정도 영작할 수 있는 수준은 된 것 같고, 단어도 모를, 몰랐던 단어도 이제 진짜 많이 아는 것 같고, 이제, 그러니까 처음 보는 단어도, 그러니까 옛날 같았으면 처음 보는 단어는 아예 입도 못 대는데 지금은 파닉스 그 발음 음과 표현으로 어느 정도 유추는 가능하니까 처음 보는 단어도
네. 네네.
딱 그 정도까지는 어, 성장한 것 같아요.
아, 그러시군요. 그러면 이제 문장을 우리가 좀 공부해서 조금 할 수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한번 그러면은 좀 보여드려 볼까요?
네.
그럼 예를 들어서 그 피곤하다가 tired잖아요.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나는 피곤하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
네. I am tired.
그는 피곤하다 그러면?
He is tired.
어, 좋아요. 그렇게 말할, 수- 그 정도 이제 말할 수 있고, 또 우리가 뭐 배웠던 게, 예를 들어서 나는 일곱 시 반에 일어난다. 그러면은 영어로 이런 표현을 어떻게 얘기하면 되죠?
I get up at seven thirty.
어, 맞아요. 우리가 이제 수업 시간에 배웠던 문장들이 이제 기억이 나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. 그쵸?
네.
네. 그, 그 정도 이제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수업을 지원하게 된 동기가 혹시 어떻게 되셨는지 무- 여쭤봐도 될까요?
어, 일단 가장 큰 지원 목적은 제가 어, 취업, 올해 첫 취업을 하고 작년 유월부터 십이월까지 계속 취준 생활을 했었는데 이게 뭐 다른 그 전공적인 어, 자격증이나 뭐 학, 학력 같은 거는 다 충족이 됐는데 이게 영어 실력 때문에 항상 그 한계가 있더라고요.
네. 네.
지원할 수 있는 회사나 아니면 더 상위 기업으로 이직하거나 승진할 때 이제 항상 영어 성적이나 이런 게 조금 발목을 잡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어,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어, 배우고 싶어가지고 신청을 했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러면 뭐 수업을 하면서 아까 뭐 어느 정도 실력이 늘었다고 말씀하셨으니까 거기 포함되어 있는 거긴 것 같기도 한데 혹시 좀 도움이 되었던 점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네. 어, 우선
수업을 하게 돼서 도움이 됐던 거. 음.
어, 우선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거는 어, 그냥 길 같은 거 출퇴근할 때도 걷다가도 그냥 처음 보는 요즘 거의 다 영어로 되어 있잖아요.
네.
뭐 가게 이름이나 뭐 메뉴나 이런 게 한글보다는 영어로.
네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그런 게 옛날 같았으면 그냥 아예 뭐 쳐다도 안 보고 그냥 쌩 지나갔는데 요즘은 내가 처음 보는 그런 영어 단어가 봐도 그 조금씩 유추해서 발음을 알고 어, 읽어볼 수가 있고 어 실제로 많은지 그 자리에서 핸드폰으로 검색해서 맞으면 되게 뿌듯하고 아니면은 아, 이 발음은 이때 이거였구나 한 게 이제 옛날에는 그냥 그런 게 없었는데 지금 이제 아, 이, 이 단어 땐 이 소리가 나는구나 하고 이제 이해를 할 수 있게 되는 약간 그런 수준까지 올라와가지고 어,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
네. 네. 한번 읽어보려고 하는 거. 오, 네. 네. 아, 그렇군요. 어, 저도 그 얘기를 들으니까 굉장히 뿌듯하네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그 다른 분들도 무료 강의나 이런 데 좀 관심이 있으실 수 있는데, 어, 좀 그, 그분들한테 이제 먼저 좀 수업을 하셨던 분으로서 이제 좀 전해주고 싶은 팁이나 뭐 이런 거 있나요?
네. 어, 일단 저도 처음에는 어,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왜냐면 제가 직장 생활도 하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타지에서 이게 따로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을까?
네.
아니면은 뭐 내가 이 시간을 어, 허비해서 그만큼의 나한테 이득이 되는 부분이 있을까도 솔직히 고민을 했었어요, 처음에는.
음, 네.
근데 어, 막상 해보면은 어, 이게 반드시 무조건 도움이 되고요.
네.
그리고 가장 큰 거는 일단 그 강의해 주시는 선생님께서 그냥 진짜 그거를 정확하게 캐치해 주세요.
네.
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어떤 부분을 연습하게 해주는지 이게 그 길을 약간 제시해 주셔가지고
네.
그냥 진짜 쉽게 말해서는 선생님이 약간 제시해주는 방향대로만 연습하면은 어, 영어 실력은 그냥 알아서 올라가 있더라고요, 저는.